안녕하십니까, 유로렌트카입니다. 저희가 이번엔 티록을 가져왔습니다. 저희가 얼마 전에 그 폭스바겐 이제 종류별로 20대 이제 골라 잡은 적이 있었는데, 티록 같은 경우에는 등급이 세 가지 트림으로 나오는데요. 스타일, 프리미엄, 프레스티지. 프리미엄하고 프레스티지는 딱 100만원 차이가 나서 이왕 이제 구매를 하는 거는 가장 좋은 등급으로 사서 고객님들한테 이제 전달을 드리자, 뭐 이런 것 때문에 이제 프레스티지 모델로 10대를 구매를 했습니다. 티록 같은 경우에는 그 폭스바겐에서 가장 많이 팔렸던 골프랑 같은 플랫폼을 가지고 나온 소형 SUV인데요. 골프 7세대가 5년 전에 단종되고 폭스바겐 이제 판매가 조금 안 되면서 티구안, 그다음에 뭐 파사트 이런 차량들의 신차가 나왔었지만 이렇게 조금 티록 같은 차량 소형 SUV는 나오지를 않았었어가지고 티록이 처음에 출시되었을 때 일단 반응이 되게 폭발적이었었는데요. 저희가 구매할 때도 티록 이 흰색 같은 경우에는 클라세오토 측에 재고가 없어가지고 저희가 이제 마지막으로 일단은 가져온 거고요. 입항 계획은 7월 달에 다시 잡힌다고 하니까 뭐 신혼부부라든지 조금 어린 자녀가 있는 분들은 이 티록을 좀 많이 기다려줬을 거로 저는 생각이 됩니다. 지금 폭스바겐 자체가 인기가 많다고 하더라고요. 다시 재판매를 하고 나서 판매량을 끌어올리기까지는 조금 시간이 걸렸었는데 지금 벤츠가 가장 많이 팔리고 그 다음이 BMW, 그 다음 세 번째로 아우디도 아닌 폭스바겐이 많이 팔린다고 하는데요. 판매량으로 봤었을 때 많이 이제 입증이 된 걸 보니까 폭스바겐이 이제 상품성으로는 다시 이제 치고 올라오고 있지 않나 저는 생각이 좀 듭니다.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 헤드라이트 연결하는 부분이 이제 다 크롬으로 이어져 있어가지고 외형적으로는 좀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. 이게 좀 매력적이지 않나 좀 싶습니다. 우리 그릴을 보면 그릴 안쪽이 여기 위쪽은 뚫려 있는데 측면 쪽은 좀 막혀 있더라고요. 예전에는 벤츠나 뭐 BMW, 폭스바겐 모두 마찬가지로 뚫려 있는 게 당연시 됐었는데 지금 공기 저항이나 역학적인 부분 때문에 이걸 막아놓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. 티록은 크롬을 통해 가지고 차량을 강조하려는 게 굉장히 큰 것 같습니다. 앞부분도 그렇고 이 측면적인 부분도 크롬이 전체적으로 들어가 있다 보니까 익스테리어 자체가 조금 이뻐 보이는 효과가 있지 않나 싶습니다. 여기 사이드미러 보시면은 사각지대 모니터링 시스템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차선 변경할 때 굉장히 용이합니다. 이거 이제 테일 램프 같은 경우에는 rear combination lamp로 들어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, 딱 여기서부터 요 위까지만 보면은 조금 이게 눌러져 있어서 그렇지 제가 보기엔 골프랑 조금 똑같이 생긴 것 같습니다. 확실히 폭스바겐이 티록은 저는 이쁘게 만든 것 같아요. 테일 램프 쪽에 비상등 들어오는 부분이 굉장히 조금해서 요거는 제가 봤을 때는 단점인 것 같아요. 여기 밑에서부터 여기까지 연결을 해줬으면 좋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. 너무 조그만하니까 이게 멀리 있을 때 저같이 이게 눈이 조금 안 좋은 사람은 잘 안 보여요. 요거는 좀 단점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프리미엄 모델하고 프레스티지 모델의 차이, 이 전동 트렁크인데요. 폭스바겐 마크를 누르면은 이렇게 전동 트렁크처럼 개방이 돼서 이 트렁크가 나오는 걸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. 이게 프레스티지하고 프리미엄의 차이, 100만 원의 차이인 것 같습니다. 저는 소형 SUV잖아요. 봤었을 때 뒤에 트렁크 공간이 400리터가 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굉장히 되게 넓게 돼 있습니다. 그래가지고 이 실용성 있게 만들어 놓은 건 확실한 것 같아요. 이 점이 있다면은 전동 시트가 안 들어가 있다는 점, 수동으로 이제 시트 높낮이를 조절을 해야 된다는 게 아쉽고요. 요것만 들어갔었어도 더 많이 팔리지 않았을까 싶습니다. 그 익스테리어도 그렇고 인테리어도 그렇고 크롬 라인이 조금 들어가 있습니다. 여기 스티어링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크롬이 들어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으신데, 이 크롬이 들어갔다 보니까 좀 더 스포티해 보이는 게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스티어링 휠 자체도 굉장히 이뻐 보이고요. 젊은 세대들을 공략을 많이 하려고 했었던 것 같아요. 이 스티치가 들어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으신데, 스티치가 들어가면 확실히 젊어 보여요. 저는 개인적으로 리뷰를 했었을 때마다 이 스티치가 있는 것들은 보기 좋은 것 같더라고요. 티구안도 그렇고 이 8인치 스크린으로 적용되어 있는 건 저번에 저희가 한번 확인 도와드렸었는데요. 그 제스처 컨트롤이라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제가 이 손바닥으로 다음 걸로 넘기자 하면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편안하게 넘기시면 될 것 같아요. 디지털 콕핏 같은 경우에는 10.25인치 TFT 컬러 디스플레이 메뉴가 적용된 디지털 콕핏인데요. 이건 일전에 티구안이랑 똑같은 게 적용되어 있어서 폭스바겐에서 강조하는 그 고해상도 그래픽을 통해서 편리하고 안전하게 확인 및 제어할 수 있게끔 한다고 하더라고요. 요거는 확실히 운전을 해보니까 잘 보였습니다. 그리고 이제 프레스티지 모델에만 있는 건 아니고 티록에 적용된 게 그 proactive 탑승자 보호 시스템 요게 들어가 있는데, 사고 위험이 높은 상황이 감지가 되면은 지금 이 파노라마 선루프 열려 있는데 요게 닫히고, 그다음에 창문도 닫히고, 그다음에 안전벨트는 확 조여줘서 사고가 났을 시 이제 운전자랑 동승자를 안전하게끔 보호하게끔 되어 있는 시스템이 들어가 있는데요. 이거는 사고가 나야지 적용이 되는 건지 제가 급브레이크를 심하게 밟지 않는 이상 작동이 되는 것 같지는 않던 것 같습니다. 지금 보행자 모니터링 시스템이 있어가지고 다른 차량들처럼 이렇게 전방에 화면이 뜨는 건 아니고 이 시청각적인 효과를 줘서 앞에 보행자가 있으면은 감지를 해서 사고가 안 나게끔 미연에 방지하게끔 운전자에게 알려주는 그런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습니다. 티록에는. 이게 지금 adaptive cruise control이 들어가 있거든요. 그래서 이제 앞 차량 간의 거리를 설정을 해두면은 주행 중에 앞 차량이 가까웠을 시 자동으로 이제 브레이크 제어를 하더라고요. 하지만 이 차선 이탈 방지가 들어가 있진 않아요. 그래서 차선 이탈 방지하는 때는 위험하실 수가 있으시니까 핸들을 꼭 잡아주셔야 됩니다. 파노라마 선루프. 일단 여기까지밖에 안 열리긴 하는데 차 크기에 비해서는 그래도 소형 SUV 치고는 나쁘지 않아요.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크기 자체로는 셀토스랑 좀 비슷한데 이 파노라마 선루프가 있다는 것 자체는 개방감 그리고 이제 좀 시안성 이런 거는 조금 좋은 것 같습니다. 이 자동으로 선루프가 닫히는 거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이 선루프가 창문만 이렇게 자동으로 닫히고 여기 이 가림막은 수동으로 닫아야 되는 차종이 많은데 요거는 자동으로 닫히다 보니까 이 버튼식으로 되어 있는 게 굉장히 깔끔한 것 같습니다. 일단 갈까요? 일단 차량 같은 경우에는 통풍 시트는 안 들어가 있습니다. 열선 시트만 들어가 있고 핸들 열선도 지금 따로 보이진 않더라고요. 그랬을 때 지금 보면은 딱 그냥 소형 SUV. Hi 폭스바겐,
반복해주세요.
안녕 폭스바겐.
죄송하지만 지금은 음악을 선택하실 수 없습니다. 나중에 다시 한번 시도해주세요.
이 음악 선택하는 게 조금 힘든 것 같습니다. 그 코딩이 좀 잘못된 건지.
죄송하지만 지금은 음악을 선택하실 수 없습니다. 나중에 다시 한번 시도.
내비게이션 켜줘.
죄송하지만 지금은 음악을 선택하실 수 없습니다.
이렇게 좀 잘 안 됩니다.
나중에 다시 한번 시도해주세요.
일단 선택할 수 있는 거를 조금 저는 얘기를 한 것 같은데 일단은 잘 못 알아듣고요. 제가 일전에 E클래스 리뷰했었을 때 일단 차값은 폭스바겐이랑 많이 차이가 나는데요. 그거는 실내 온도라든지 덥다 그러면 온도를 낮춰주고 춥다 그러면 온도를 높여주고 이런 기능까지 됐었는데, 외부 소음이 지금 안으로 많이 들리는 편도 아닌데 이 음성인식 기능은 좀 잘 안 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벤츠, BMW, 아우디 차량들은 하이패스가 좀 장착이 돼서 나오는데 이 티록 같은 경우에는 이 하이패스가 장착이 안 돼서 나와서 이걸 좀 이제 사제로 좀 달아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이 하이패스 부품 같은 경우에는 뭐 이제 폭스바겐에서 만든 게 아니어도 워낙 호환되는 제품들이 많다 보니까 그 담당 영업사원분이 꼭 이렇게 해주실 거예요. 썬팅, 하이패스, 블랙박스 3종 세트는 항상 기본이니까 출고하실 때 장착을 해달라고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미션이 7단 미션이거든요. 이거 이제 서울 문산 고속도로인데 시속 100까지는 밟을 수 있는 도로여서 조금 주행을 해보면 운전하는 재미나 그런 걸 떠나서 마력이 일단 150마력이다 보니까 딱 적당한 가속성과 그 다음에 이제 운전 재미를 조금 더해주는 것 같아요. 그냥 딱 적당하다. 요 정도면은 뭐 이렇게 과하지 않다, 뭐 요 정도인 것 같습니다. 이 시트가 좀 편안한 것 같아요. 이 비엔나 가죽이라고 되어 있던데 가죽 자체가 딱딱하면 등이 불편하거나 그런 경우가 있을 텐데, 요거는 일단은 가죽 자체가 푹신하다고 해야 되나? 등으로 제가 좀 밀어도 좀 푹신한 느낌이 있습니다. 그렇다 보니까 이제 장거리 주행을 해도 많이 피로하진 않을 것 같습니다. 몸 자체가. 풍절음은 조금 있습니다. 근데 뭐 이 정도면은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. 뭐 100km 정도의 풍절음 들어오는 차량들이 한두 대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도 뭐 이 정도 소음이면은 나름 정숙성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주행하면서 느껴지는 부분은 연비가 상당히 좋더라고요. 디젤 엔진이니까 확실히 좋은 것도 있는데, 그리고 그 운전을 하다 보니까 높이만 조금 높을 뿐이고, 이 아무래도 7세대랑 조금 플랫폼이 같다 보니까 운전하는 느낌은 골프 2.0 타는 거랑 느낌이 좀 비슷한 것 같습니다. 그 골프를 좀 소형 SUV로 만들어 놓으면 이런 느낌이지 않을까 좀 싶어요. 네, 오늘은 저희가 티록 차량을 리뷰를 좀 해봤습니다. 저희가 항상 리뷰라고 얘기가 하기가 좀 부끄럽고요. 렌트카 회사다 보니까 그 고객님들한테 저희가 지금 이 차량들을 가지고 있으니까 저희 쪽으로 이제 많이 이용을 해달라 이런 식으로 홍보를 하기 위해서 저희가 유튜브 영상을 찍는 건데요. 고객님이 티록이 사고 나시고 티구안이 사고 나시고 그러시면 그 차량에 맞는 차량을 다시 렌트를 받고 싶어 하실 텐데, 그러다 보면은 갖추어진 회사가 꼭 필요하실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. 저희 이제 유로렌트카에서는 이제 폭스바겐 차량 이제 20대를 좀 준비를 해놨고요. 추가적으로 이제 인기가 있다 보면은 더 구매를 할 예정이니까 뭐 사고가 나시거나 차량이 필요하시다고 하시면 저희 쪽 연락 주시면 저희가 항상 입고랑 배차까지 도와드리니 저희 쪽 연락을 주시면 차량 배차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좋아요랑 알림 설정까지는 바라지 않고요. 대신 이제 구독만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자, 여기 보시면 폭스바겐 아테온 차량 이제 고객님들 만나 뵙기 위해서 준비되어 있고, 저기 또 이제 파사트 차량이 있는데 지점마다 한 대씩은 있으니까 수도권 내에 이제 어느 곳에 계셔도 저희가 맞춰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